잠깐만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보세요. 지난 한 달간 당신이 보여주기 위해 한 일과 진짜 하고 싶어서 한 일, 어느 게 더 많았나요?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성공을 자주 올리는 사람일수록 실제 행복도는 더 낮았습니다. 네, 역설이죠. 우리는 지금 보여주는 게 곧 존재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모든 걸 뒤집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겸손을 착각합니다. 나를 낮추는 것, 자신감 없는 것이라고요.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겸손은 자기 부정이 아니라 자기 확신입니다. 스스로를 진심으로 믿는 사람만이 자신을 낮출 여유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들은 이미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으니까요. 진짜 자신감이 있는 사람은 굳이 떠벌리지 않습니다. 성공을 증명하려 애쓰지도 않죠. 그저 조용히 자신을 다듬고 다음을 준비할 뿐입니다. 반면 내면이 약한 사람은 끊임없이 나 좀 봐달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인스타 스토리, 연봉 자랑, 경력 과시. 이건 자신감이 아니라 불안의 다른 표현입니다. 결국 자신을 증명하려 애쓸수록 타인의 인정에 더 종속됩니다. 겸손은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가장 정교한 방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포브스가 최근 십 년간 지속 성장한 기업 씨이오 백 명을 분석했습니다. 결과가 충격적이었는데요. 미디어에 자주 등장한 씨이오일수록 오 년 후 기업 실적이 더 나빴습니다. 반대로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씨이오들의 기업이 평균 세 배 더 성장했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결국 가장 크게 이기고 있었습니다. 성공지향형 사람들은 사소한 대화에도 자기 자랑을 섞습니다. 나 요즘 바빠서, 나 프로젝트 하나 성공시켰는데. 그런 과장은 순간 주목을 얻지만 결국 신뢰를 잃습니다. 반대로 조용히 일하던 사람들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평가받습니다. 조용한 능력자는 자신을 포장하지 않아도 빛이 납니다. 그들의 목표는 보이는 성공이 아니라 존중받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성공한 사람들은 언제나 낙관적인 줄 알았죠. 이것도 반전입니다. 심리학자 줄리 노럼의 연구에 따르면 진짜 성과를 내는 사람들은 전략적 비관주의자였습니다. 그들은 최악의 상황을 미리 그려보며 철저히 준비합니다. 이건 부정적인 사고가 아니라 현실 감각입니다. 겸손은 세상은 내 뜻대로 안 될 수도 있다 는 인식에서 시작됩니다. 그 인식이 오히려 우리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관계에서도 겸손은 빛납니다. 친구의 성공이 나보다 빛날 때 질투 대신 진심으로 박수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내면의 평화를 얻은 사람입니다. 관계는 천천히 자라는 식물과 같다.
급하게 키우려 하면 뿌리가 상한다. 겸손한 사람은 관계에서도 여백을 남깁니다. 그 여백이 신뢰를 키웁니다. 겉으로 드러내지 않아도 당신의 깊이는 빛납니다. 지금의 세상은 속도와 성과를 신격화합니다. 하지만 겸손은 그 흐름을 역행하며 인간의 본래 속도를 되찾게 합니다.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자신을 다듬는 사람은 언젠가 가장 멀리 갑니다. 에스엔에스에서 타인의 삶을 비교하며 지쳐본 적 있나요? 겸손은 비교의 싸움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직장에서 자신을 계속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 느끼나요? 진짜 실력은 말이 아니라 결과로 드러납니다. 누군가의 성공 앞에서 작아지는 자신을 본 적 있나요? 겸손은 나를 낮추는 게 아니라 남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힘입니다. 겸손을 선택할 수 있다면 당신은 자의식에 긴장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 이 얼마나 자유로운 선언인가요? 타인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기준으로 행복을 결정하는 삶. 눈에 띄지 않아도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는 삶. 이건 단지 겸손의 미덕이 아니라 존엄의 방식입니다. 겉으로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대의 내면이 단단하다면 그 자체로 이미 빛나고 있습니다. 보여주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봄이었습니다.